안녕하세요. SIT 시리즈 요일 꺼짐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일 꺼짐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월요일에 깜빡깜빡거립니다. 여기서 수정 이동 버튼 누르면은 화요일로 이렇게 넘어가죠. 증가 버튼 누르면은 요일이 없어집니다. 그죠? 다시 감소 버튼 누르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다시 요일이 생기고, 자, 요일을 지워서 저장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화면에 화요일만 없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화요일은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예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켜고 토요일, 일요일은 끄고자 할 경우 요일 꺼짐 버튼 클릭하고요. 수정 이동 버튼 눌러서 아까 화요일 날 없어졌기 때문에 다시 살리고요. 수정 버튼 누르면은 커서를 토요일로 이동을 해서 다시 증가 버튼 누르면 토요일로 없어지죠. 수정 버튼 눌러서 증가 버튼 누르면 또 일요일도 없어지고, 저장 버튼 누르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보이죠. 그러면은 월요일까지부터 금요일까지만 동작을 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